비산동, 현재보다 미래 발전이 더 기대되는 곳입니다. 사실 서대구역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서구 비산동에 오랜만에 분양하는 것이다 보니까 수요자분들의 관심이 어느 정도는 있는 것 같습니다. 청약하시기 전에 대경아 영상 꼭 챙겨보셔야겠죠? 여러분의 내 집 마련 도우미 대구경북아파트와 함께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 살펴보시죠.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은 대구광역시 서구 비산동 구삼사 다시 일 번지 일 원에 칠백육십이 세대 규모로 공급이 됩니다. 특별공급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일일, 일 순위는 팔월 이일, 이 순위는 팔월 삼일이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팔월 구일 되겠습니다. 오피스텔이 칠십오 실 함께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합계 팔백삼십칠 세대 정도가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의 단지 규모가 되겠어요. 이 정도면은 대단지다. 공급하는 평면은 팔십사 에이 비와 백이 타입이 있고요. 오, 분양가가 오억 팔천칠백, 육억 언더로 나온 게 상당히 오랜만으로 보여지는 느낌이네요. 뭐 그래도 분양가 자체가 많이 오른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이고요. 시공사는 현대건설 되겠습니다. 자, 그럼 비산동 입지 이동해 보겠습니다. 비산동 확장하기에 상당히 아쉬운 지형 조건임에도 현재보다 미래 발전이 더 기대되는 곳입니다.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의 광역 위치도에는 케이티엑스 서대구역, 서대구역 역세권 개발, 대구 북부 시외버스 터미널, 이마트 트레이더스, 대구 광역철도 삼 호선 만평역과 팔달시장역이 돋보입니다. 뭔가 주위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기는 한데 이게 입지적으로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과 가까이에 있는지에 대해서는 의문이 조금 많이 들어요. 남쪽으로 위치한 달서천로는 이천사 년 개통된 복개도로입니다. 인근 환경은 모두 빌라촌입니다. 빌라가 그득그득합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이 빌라들을 다 정리하고 아파트로 바꿀 수 있는가 시간이 많이 필요할 겁니다. 재개발이 필요한 만큼 도로 상황이 나쁜 것도 아니고 단지 빌라가 모여있다는 것 하나만으로 재개발을 무작정 진행하기에는 꽤 어려움이 있어 보입니다. 아시를 보시면 인근 구역이 정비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이건 세월아 네월아 가지를 마라 시간이 필요하죠. 실제로는 주위 개발 호재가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에 영향을 못 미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에서 서대구역까지는 차를 타고 팔 분 정도 이동해야 합니다. 걸어서 가기에는 상당히 어려움이 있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이제 이 그림은 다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서대구역과 연계되는 대구의 순환선입니다. 물론 언제 될지는 전혀 모릅니다. 아직 엑스코선도 개통되지 않았으니까요. 이거 생겨도 서대구역 이용하려고 트램 타러 만평역까지 걸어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냥 팔 분 차 타고 가겠죠. 만평역까지는 도보 십이 분이고요. 팔달시장역까지는 도보 십사 분입니다. 이게 참 지도로 보면 가까워 보이는데 막상 걸으면 먼 것 같은 그런 거리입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만평역까지의 거리가 상당히 멉니다. 여긴 땀나기 때문에 역세권이 아닙니다.
초등학교는 인지초등학교 배정입니다. 도보로 구 분 정도 걸리네요. 꽤 거리가 있습니다. 서대구 센트럴자이와 태평로를 한번 바라봅니다. 인근 단지라는 느낌보다는 서로서로 뚝뚝 떨어진 비석 느낌을 주는 듯 합니다. 서구 비산동에도 신규 분양한다고 해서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았을 것 같아요. 팔십삼 타워가 보이는 남쪽의 시원한 조망은 마음에 듭니다만 뭔가 입지적인 요건에서 끌림이 모자란다고 해야 할까요? 왜 그런 느낌이 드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게 대구 원주민의 편견인지 아닌지 다 돌아다녀봐도 비산동은 참 잘 안 가게 되죠. 이어서 단지 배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단지 배치는 남동동향과 남남서향입니다. 백일 동과 백이 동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이 대형 평수가 위치한 동호수가 좋은 동이라는 것은 이제 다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이 중앙 광장 조경이 상당히 좋네요. 조경 좋아하시는 분들, 조용한 동 찾으시는 분들은 백오 동 일, 이, 삼 호 라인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 중앙 광장의 조경 조망을 누리시려면 십 층 이하를 보시는 편도 나쁘지 않겠죠. 물론 미래 가격 상승은 보장 못합니다. 제가 만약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에서 원하는 동호수를 골라야 한다면 백이 동에서 고를 것 같습니다. 달서천로와 수평되지 않은 대각선 배치라서 그래도 소음에서 약간은 낫다는 생각이 들고 시원한 뻥view가 나오기 때문에 괜찮다 생각이 들어요. 물론 뒷동도 현재 상태에서는 조망이 잘 나오겠습니다만은 혹시 모르죠. 미래가 어떻게 변할지. 현재 구역 지정상으로는 안전해 보입니다. 그럼 백오 동 오 호 육 호 라인이 중앙 조경 포기하면 view와 소음에서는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야겠죠? 뭐 다 고만고만하니 괜찮습니다. 동호수 배치도 보시면 삼십구 층으로 높게 올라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앙에 대피층이 있고요. 일, 이 층이 필로티로 구성이 되어서 삼 층부터 시작합니다. 이런 배려는 상당히 좋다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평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팔십사 에이 비와 백이를 공급합니다. 팔십사 에이는 주력 평면입니다. 총 사백구십삼 세대 공급하고요. 하나, 둘, 셋, 넷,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에이 방이 네 개입니다. 팔십사에서 방 네 개는 사랑이죠. 주방 거실이 조금 작은 느낌이지만 뭐 어때요? 방이 네 개니까요. 방 네 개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H second living이나 와이드 다이닝 선택하셔도 됩니다. 여러분의 세대 구성에 맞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십이 번 와이드 다이닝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이게 가격이 오백이십이만 원이네요. 어이구 비싸다. 주방에는 아주 작은 창이 있습니다. 이런 느낌이면 약한 맞통풍이 가능하겠네요. 거실의 개방감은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니은자 드레스룸과 현관 팬트리가 눈에 들어옵니다. 이 니은자 드레스룸은 좀 독특하네요. 선반 구성을 작은 디귿자 형태로 구성했습니다. 여기 마음에 드는 게 있으니 욕실 일에 욕조나 샤워부스 선택제라는 점입니다. 여러분 욕조보다 부스의 선호도가 높으시죠? 이 공간이 주는 느낌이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팔십사 비는 타워형입니다. 총 백칠십일 세대에 공급합니다. 아주 와이드한 거실의 타워형이 되겠죠. 이 안방의 넓이를 좀 희생하고 주방, 식당, 거실을 운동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애매한 알파룸보다 넓은 거실을 주는 쪽을 선택했네요. 이거 뭐 잘한 것 같습니다. 덕분에 실외기실의 위치가 독특합니다. 타워형에서 니은자 길게 배치가 들어가면서 드레스룸도 어찌저찌 잘 넣었습니다. 현관 팬트리와 복도 팬트리도 확인하실 수 있겠죠. 근데 약간 애로사항이 있으니 욕실 이에 건식 세면대가 있네요.
이거 좀 독특합니다. 건식 세면대는 욕실 일 쪽에 있어야 효용이 조금 더 높은 게 아닌가 싶어요. 손님이 왔는데 현관에서 야, 니 손 씻고 와라 해가지고 안방 통과해서 건식 세면대에 손 씻는 거는 좀 그렇잖아요. 뭔가 이 사이가 뚫려 있는 것도 아니고 어, 욕실 이래서 손 씻어야 되는데 조금 애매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도 이만하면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의 팔십사 평면은 상당히 양호하다 생각이 듭니다. 왜 입지 좋은 곳은 평면이 아쉽고 입지가 좀 못한 곳은 평면이 좋을까요? 참 딜레마입니다. 다음으로 백이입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형성이 되었고요. 총 구십팔 세대입니다. 옛날로 치면은 이제 사십이 평 정도 된다 보시면 되겠어요. 여기에서 삼 점 삼 나누면 됩니다. 백이 타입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단지 배치도상에서도 상당히 좋은 곳에 위치하고요. 평면 구조도 상당히 잘 나왔다 싶어요. 서쪽으로 붙은 현관에 방 네 개 구조, 그리고 방 하나 크기의 드레스룸이 들어갑니다. 그렇죠. 이 정도는 되어야 한다. 이렇게 욕실 일에 건식 세면대가 들어가는 게 맞죠. 이래야 손님들이 여기에서 손을 씻을 수 있습니다. 이래야 엄마 친구 초대할 맛이 납니다. 욕실 도어는 포켓 도어를 시공할 수 있습니다. 포켓 도어를 딱히 추천하는 건 아닌데 괜히 한번 자랑하려면 가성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오십팔만 원입니다. 이 와이드한 거실이 아주 좋습니다. 개방감이 상당히 좋아요. 여기에도 맞통풍이 가능한데 주방 창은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약한 맞통풍이 가능하다 생각이 들어요. 알파룸 부분은 럭셔리 키친이나 소형 주방 형태가 가능합니다. 모델하우스에는 소형 주방이 건립되어 있어요. 저는 럭셔리 키친을 골라보겠습니다. 이 수납은 사랑이니까요. 근데 가격이 팔백사십사만 원이군요. 비쌉니다. 이 백이가 백이보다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아주 마음에 듭니다. 대구에서 귀한 대형이라서 더 그런 것 같다 싶어요. 오피스텔은 권하지 않지만 그냥 평면도 기록하려고 남겨봅니다. 오피스텔 팔십사는 아파트 오구와 비슷합니다. 굳이 안 하셔도 되고요. 우리말로 하면 아파트 오구도 셌습니다. 오피스텔은 대체제입니다. 참고로 가격은 팔십사 오피스텔 A가 삼 점 구억, 팔십사 오피스텔 B가 삼억 팔천 정도 수준입니다. 이어서 비규제 지역 청약 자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비투기과열지구, 비청약 과열지역입니다. 일 주택 이상 소유자도 일 순위를 부여받습니다. 기존 주택의 당첨 여부 상관없이 청약이 가능합니다. 당첨 시 오 년간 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의 일 순위 제한을 받습니다. 소유권 이전 등기 시까지 전매 금지인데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은 공기가 길어서 최대 삼 년까지 전매 제한을 받습니다. 대구광역시 및 경상북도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 성년자, 세대주인 미성년자가 청약할 수 있고요. 대구시 육 개월 이상 거주자가 우선합니다. 팔 호 제곱 이하는 가점제 사십 퍼센트, 추첨제 육십 퍼센트로 선발하고요. 팔 호 제곱 초과는 추첨제 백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기타 사항으로 예비 당첨자 삼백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분양권 소유자도 주택 소유로 간주하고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부터 분양권 양도소득세 일 년 이내 칠십 퍼센트, 일 년 초과 육십 퍼센트를 적용받습니다. 대출 시점에 따라서 엘티브이, 디에스알 대출 제한을 적용받고요. 인지세법에 따라서 최초 계약 및 중간 전매도 전자수입인지 십오만 원을 첨부하여야 합니다. 이어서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 분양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삼십육 층 이상 기준이고요. 발코니 확장비는 유상, 중도금은 무이자 되겠네요. 전용 팔십사는 오억 팔천칠백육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는 이천백팔십구만 원이고요. 팔십사 비의 경우에는 오억 팔천사십만 원의 이천사십육만 원, 전용 백이의 경우에는 칠억 삼천사백오십만 원에 확장비 이천사백칠십오만 원을 보여줍니다. 합치니까 육억 정도 되네요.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전액 무이자 대출이고요. 잔금 삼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발코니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십 퍼센트, 잔금 팔십 퍼센트고요. 따라서 팔사 당첨 시 계약금 십 퍼센트 오천팔백칠십육만 원, 발코니 계약금 십 퍼센트 이백십구만 원, 발코니 중도금 십 퍼센트 이백십구만 원 해서 육천삼백십사만 원이 되겠고요. 백이 당첨 시 칠천팔백사십일만 원이 필요하겠습니다. 팔사 기준 분양가 더하기 확장비 육억 일천, 결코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현재 대구 부동산 시장의 기축 매매가가 흔들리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중도금 대출이 전액 무이자라는 것도 엄청난 혜택입니다. 요즘 같은 금리 인상기에 무이자를 내놓는다는 건 분양가와 확장비가 저렴하지 않다는 것을 인정하는 형태이기도 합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다들 당연하게 내는데 중도금 이자는 다들 그렇게 아까워하시더라고요. 왜 그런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옵션 한번 살펴볼게요. 시스템 에어컨 여섯 개소 다 하면은 구백오십칠만 원이고요. 쿡탑은 삼 구 인덕션으로 사십육만 원, 거실에 우물천장 리니어 조명, 안방 특화 조명해서 사백삼십오만 원. 요건 좀 비싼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주방 벽체랑 상판 엔지니어드 스톤 요게 육백삼십만 원 되겠습니다. 합계 이천육십팔만 원이고요. 이것저것 넣다 보니까 가격이 좀 비싸졌는데 가성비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 역시 가격이 엄청나게 나쁘지도 엄청나게 좋지도 않습니다. 청약의 제일 목적이 뭐라고 했죠? 무위험 차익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지금은 차익이 없습니다. 오로지 서구의 미래 발전과 여러분의 내 집 마련의 꿈 실현을 위해서 여기를 고르시는 겁니다. 반드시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어서 비교 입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서대구 센트럴 자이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준공 예정이죠. 현재 낮은 호가는 사억 구천, 높은 호가는 육억 구천, 육억 칠천, 실거래가는 사억 구천, 그리고 오억 천사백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일군 브랜드의 힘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삼 호선이라도 역에 가까우면 사람을 혹하게 만드는 요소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서대구 센트럴 자이입니다. 어쩐지 오억 언더면 저렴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힐스테이트 서대구역이 꽤 비싸네요. 다음으로 볼 곳은 평리 뉴타운입니다. 서대구 케이티엑스 역무예다음이고요. 평리 뉴타운에서 서대구역에 가장 가까운 역무예다음입니다. 물론 위쪽으로 남아있는 구역들이 있긴 합니다. 현재 낮은 호가가 삼억 팔천, 높은 호가가 사억 삼천팔백, 오억 이천 나와 있고요. 아실통에서 실거래가 보시면 사억 삼천에 실거래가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잘 보시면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꽤 있습니다. 여기에서 서대구역까지 걸어가도 이십 분이 걸립니다. 서쪽으로는 염색공단이 위치하고 있죠. 이렇게 놓고 보니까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이 꽤 많이 비싸네요. 다음으로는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입니다. 현재 낮은 호가가 오억 육천오백, 높은 호가는 칠억, 칠억 이천, 실거래가는 육억 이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구나 인정하는 태평로의 대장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입니다. 가격이 상당히 무너졌네요. 한때 칠억 팔천구백 실거래가가 있었는데 시간 앞에 참 무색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고 보니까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 살 돈으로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을 살 수 있네요. 에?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볼 곳은 대신 센트럴 자이입니다. 현재 낮은 호가는 오억 이천, 높은 호가는 칠억 오백, 육억 팔천, 실거래가는 오억 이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서구 비산동보다 생활이 훨씬 편리한 대신동의 기축 아파트 오억 이천입니다. 이곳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아래쪽에 위치한 청라힐스 자이를 기다려보시는 것도 좋겠죠? 비슷한 입지 안에서도 비교해보고 비슷한 가격 안에서도 비교해봅니다. 그래야 입체적인 시각을 가질 수 있으니까요. 뭐 이렇게 놓고 보면 대구 고만고만하죠. 뭐 그러면은 이제 다른 도시랑도 비교해보고 그래야 합니다. 그건 제가 할게요. 비산동 보시면은 그냥 현재 가격이 냉정합니다. 다른 곳의 색깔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예상 청약 경쟁률입니다. 시장 분위기 백이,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비산동의 미래 발전 가능성, 힐스테이트 브랜드 효과, 꽤 좋은 평면, 서대구역과는 크게 상관없는 네이밍. 저는 비산동에 갈 일이 잘 없습니다. 아마 신규 분양이 아니었다면 가지 않았을 것 같아요. 평리동은 그래도 어쩌다 한 번씩 지나가게 되는데 이 비산동은 잘 안 가게 되더라고요. 고성동, 노원동도 어쩌다가 한 번씩은 가는데 이 비산동은 뭔가 심리적인 거리감 때문인지 뭔가 상당히 멀게 느껴지네요. 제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가격적인 부분에서 끌림이 모자라네요. 실거주로 여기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 같은데 어, 여러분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 저는 상당히 잘 모르겠어요. 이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모든 분양단지에 대해서 냉정한 평가가 들어가게 됩니다. 괜히 시행사 시공사에게 미안한 마음인데 어, 저는 대구 실수요자분들을 지켜야 합니다. 가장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게 말이죠. 물론 뭐 여러분의 마음이 힐스테이트 서대구역 센트럴에 있다면, 그리고 거기에 끌리셨다면 저는 말리지는 않겠습니다. 분명히 그런 요소들을 심어뒀습니다. 중도금 무이자, 전매 제한 최대 삼 년, 미래에 한번 베팅해볼까? 하는 그런 묘한 영웅 심리를 자극하는 것이죠. 그렇지만 저는 역시 힐스테이트 도원 센트럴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구경북아파트는 여러분이 청약당첨, 내 집 마련하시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분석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대구경북아파트 네이버 카페를 오픈했습니다. 대구경북아파트의 유튜브 멤버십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에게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